생강차는 맛없잖아. <laughs> 레몬차.
뭐예요?
아, 레몬차.
왜요?
아니야.
뭐 말해봐.
아, 내가 사실 먹고 싶어가지고.
응, 먹어, 먹어.
하나만 더.
잘라놔.
안녕하세요, 밴드 7시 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워킹 애프터.
안녕하세요, 밴드 7시 반입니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저희는 공연을 왔습니다.
짐 빠져. 와, 11월 2일에 아이씨.
떡방한데.
꺼져. 돌아오는 11월 2일에 신촌에 있는 롤링스톤즈에서 굉장한 공연을 기획하고 있습니다. 바투, Walking After You, 롤링쿼츠, Monday Feeling, 혼즈, 러블레스, 7시 반 이렇게 7팀이 합니다. 저녁 7시 신촌 롤링스톤즈에서 합니다.
정확한?
Entrance 25,000원. 굉장히 핫한 공연이 될 것 같아요. 이게 반응을 하든가 그런가?
어? 공연에 부제가 꼰대 꺼져 있는데 지금 꼰대질 하시는 거야. 상태에서 안 벗어나고 하잖아.
아니 지금 되게 그냥 말하는데 혼자 아무 말도 안 하고 옆에서
지금 왜 그런지 알아? 왜 그런지 알아?
떠들어봐라.
멋있는 척. 7시 반은 화목합니다.
네, 공연 제목은 Youth Gone Wild입니다.
Youth Gone Wild Cheers. <laughs> Cheers 하자.
누군데요?
11월 2일 신촌 롤링스톤즈에서 <laughs> 아무튼 11월 2일 신촌 롤링스톤즈에서 만나요. <laughs> 네, 밴드 7시 반입니다.